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야, 버섯도 나온 거 봐. 이야, 이게 지금 저번에도 이만큼 나, 이만큼 더, 이만큼 나왔는데, 요, 여기도 어디 한번 둘러볼까? 이야, 일로 삥 둘러서, 삥 둘러서 나오네. 어이구, 이야, 야, 초코파이만 해줬네. 아우, 이야, 이거 물 조금 말려갖고 따야겠어. 저쪽은. 이야, 여기도 뭐 그냥, 야, 얘 너무 커졌다, 너. 이거, 아, 이건 너무 커졌다, 진짜. 아우, 야, 올려. 야, 이놈 아주 그냥, 아이고, 벌레가 하나도 안 먹었네. 웬일로 민달팽이가 안 먹었디야? 어휴, 이거 봐라. 이거 흔들리네. 야, 이건 완전히 빵이다, 빵. 고로케 빵, 이거. 와, 아, 초코파이인데. <laughs> 자, 이쪽. 어디, 이쪽. 여기도 큰 거 하나. 여기도. 삥 둘러서 안 났고, 요쪽으로 또 왕창 났네. 야, 이거면은 뭐 슬라이스 쳐갖고 밀봉해갖고 겨울 내내 먹을 수 있겠네. 아이, 자, 느타리가 나왔을까요? 비가 왔는데. 우리 세롱아, 세롱아, 일로 와봐. 음, 세롱이하고 다롱이는 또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음, 다롱이하고 가보겠습니다. 세롱이 let's go. Go. 그래, go. 다롱낭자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 다롱낭자. <laughs> 자, 다롱이 왔습니다. 이야, 뭐 날씨가 오락가락 하니까는 꽃핀 거 보세요. 이야, 참나. 니네 얼어 죽어 엄마. 벌써 나오면. 오, 요거 봐라. 요거 봐라. 이야, 느타리가 그냥, 오, 비가 왔다고 아주. 오, 쌩쌩하다. 자, 요놈도 먹을 만큼 하죠. 아우, 왜 이렇게 딸락 붙었냐? 이야, 깨끗하다. 비가 와서서, 어제 비가 와줘서 잘 왔네. 오, 오, 엄청 큽니다. 하여튼 능이하고 어우, 느타리 따는 게 최고 힘들어. 칼로 쑥 딱 하면 딱 좋은데, 그지요? 어디 상태. 오, Good. 오, 야, 얘는 나무에 꼈어. 통과. 얘도 나무에 꼈어. 통과. 얘는 아, 얘는 조금 안 좋아. 그래도 자, 오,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뒤에도 있는 것 같은데? 오, 뒤에도 나오네. 어, 뒤에도 나왔습니다. 아유, 오, 괜찮아. 안, 이야, 요거 아주 그냥 제대로 컸는데? 오, 이야, 저놈도, 요놈도 제대로 컸는데, 아, 요걸 따마로. 며칠만 놔두면 엄청 커지겠는데? 통과. 아, 여기는 벌레가 시식을 아주 그냥 제대로 했습니다. 요, 벌레 봐. 오. 근데 통과. 여기. 여기는 조금 더 커라. 너도 통과. 이야, 이게 저번에 조금 했을 때 납둬본 것 같았는데, 오, 이렇게 컸어? 쟤는 아직 조그마네. 이유. 따볼까? 사진 한 번만 찍자. 아, 요 밑에 거부터 따야겠다.
왜, 뭐, 먹고 싶어? 네가 입맛을 다줘. 이야, 야, 살 갈라진 거 봐라. 마저 따야지. 아, 벌레 한 마리 있다. 알았어. 어, 아우, 오, 깨끗해. 예. 버섯은 깨끗하네. 또 있나 볼까? 또 어디서 목욕하고 왔냐? 춥다고, 다롱아. 어? 추워. 이제 그만해. 이게 아주 그냥. 에이, 참. 여기도 느타리가 나왔네. 여기도 나오네. 얘 좀 이상하게 나온다. 에이, 조금해. 통과. 제대로 된 느타리 나면 발, 느타리 나무 발견. 이야, 가까이. 자, 한 무대기, 두 무대기. 여기 큰 무대기 있어요. 어. 또 위로. 이야, 여기도 큰 무대기. 야, 높은데? 일단, 어디 있어? 일단 가서 제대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야, 제대로 됐는데? 갑니다. 가봅니다. 와, 우와, 우와. 자, 자, 이야, 이거 보세요. 저 위로도. 어, 돌아가 볼까? 이야, 저 밑에, 오우, 저 위에 아주 한 덩어리인데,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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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저건 너무 높아. 한 덩어리인데. 이야. 여기다. 넌 한 덩어리 아니야. 야, 진짜 저기 엄청나게 큰데. 일단 요거 채취. 아, 좋습니다. 아주. 자. 어우. 이거, 이거 너무 커갖고, 아, 위에 거부터.
아우, 씨. 야, 이거 뭐 한 덩어리씩 띄워볼까? 어우, 이야, 끝내준다 아주 그냥. 여기다 놔두고. 자, 그 다음 한 덩어리. 어휴, 안 굴렀어. 그 다음 한 덩어리. 이야, 좋다. 야, 이거는 진짜 따기 아깝다. 통과, 너 통과. 얘는 채취. 쟤도 좀 따기가 아깝죠? 예. 야, 그 옆에 쟤가 대박이야. 그 옆에가 어딨어? 요놈이 대박입니다, 요놈이. 야, 저거 크면은 어마어마하겠는데? 얘도 통과, 일단. 얘 통과. 여기 짬뽕도 있네. 얘, 얘. 얘를 좀, 얘 따고, 아유, 이거 떨어진 거 다시 올려놓고. 아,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죠? 또 올려놓고. 자, 밑에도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안 돼! 안 돼! 입맛 따서 소용없어. 안 돼. 하나씩 채취를 해야겠다. 아, 좋다. 진짜 좋다. 깨끗해, 아주. 놓고. 한 번에 왕창 뛰고 싶은데, 이렇게 큰 거는 하나 따기도 힘들어, 하나씩. 아, 아, 이야, 좋다. 이야, 진짜 올해 들어 제대로 된 느타리입니다. 예.
아우, 끄고 가위가 있어. 가위로 살짝 띄겠습니다. 아, 힘이 너무 들어. 짠! 제대로 띄었습니다, 이놈. 이야, 이거 봐. 진짜 깨끗하네. 안 돼! 다롱이 안 돼! 아, 나머지 다 통과. 오, 여기도 아주 예쁘게 올라오는데? 아, 이렇게 낮게 올라와야지. 야, 여기도 올라온다. 자, 와, 깔끔합니다, 아주. 자, 그죠? 요것도 사진 한 방. 조금해. 뭐예요? 조금 하면. 자, 통과. 아, 여기 저번에 요 위에는 땄던 데인데, 어우, 자, 많이 자랐습니다, 얘네들. 아, 에이, 얘는 밑에가 허예네. 에이, 통과. 얘네. 어, 요놈은 딸만해. 어우, 통과. 너도 통과. 또 쥐 있나? 이러면 백 퍼센트 있는 건데. 그러면은 우리 다롱아 합동작전으로 아빠가 여기 물 붓게. 어, 물 붓게. 아, 이제. 야, 또. 오, 잡았어? 잡았어? 오, 엄청 커. 야, 그만, 그만. 야. 오. 그만! 들어와! 다롱이! 그만! 그만해! 에이, 그만. 잘했어! 그만! 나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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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엄청 커. 빼볼게. 이야, 봤지요? 다롱이하고 저하고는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아주. 기가 막힌 콤비야. 어, 어디? 우와. 아니야, 그만해. 이야, 보세요. 거의 기레기는 이거만 해. 우와. 다롱이 <laughs> 잘했어. 어, 물 부니까는 물 일로 쓱 나오네. 이게 아주 그냥 제대로 된 쥐굴인데? 다음에 또 한번 잡자. 뭐야, 간식 줘야지. 간식 줄게. 잘했어, 간식 줄게.